Hi, 안녕하세요. 문제풀이 영상 내수공 17과 18에 해당되는 내용 스텝 2, 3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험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기말고사 대비를 위해서는 반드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4,5를 지나고 벡터에 평행하다. 그러면 요런 우리 이렇게 평행한 벡터를 뭐라고 부르죠? 그렇지. 주어진 직선의 무슨 벡터? 방향 벡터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4,5를 지나고 여기에 평행한 직선을 우리는 어떻게 직방을 구해야겠죠? 직선의 방정식은 그렇지. 2분의 x-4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3분의 y-5 이렇게 둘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이래요. 그걸 우리는 세 글자로 y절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걔는 x가 얼마일 때? 0일 때를 해당됩니다. 0일 때 해당되죠. 그러니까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그 값이 뭐가 나오냐면 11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그때 y좌표는 12다 라고 정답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방향 벡터와 지나는 점이 주어져 있고요. 그런 직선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직선 1의 방정식과 2의 방정식을 각각 구해보도록 할게요. 직선 1은 방향 벡터가 2,1이니까 2분의 x 마이너스 1,3을 지나니까 더하기 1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분의 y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직선은 뭐가 될까요? 그렇지. 두 번째 직선은 방향 벡터를 일단 구하는 게 우선이겠다. 그쵸? 그냥 뭐 두 개 빼주면 돼요. 2,5에서 1,2를 빼면 뒤에서 앞에 빼든 앞에서 뒤에 빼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순서만 맞춰주면 돼요. 2에서 1을 빼면 5에서도 2를 빼주고 1에서 2를 빼면 2에서도 5를 빼주는 이 순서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1,3이죠. 그러면 1분의 x-2는 3분의 y-5다라는 건데 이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하네요. 그러면 뭐 별거 있냐? 그러면 우리는 얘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됩니다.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5 라고 둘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y는 3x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둘 수 있으니까 두 개 같다라고 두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결국 그 점이 이 두 개를 연립하면 p, q가 1, 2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사실은 1학년 때 방법으로 이용을 한 거고, 만약에 얘를 또 다른 방법으로 이용을 한다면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 얘는 그냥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얘를 만약에 t다라고 둔다면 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우리는 2t-1, 마이너스 2t 더하기 3 이렇게 둘 수 있겠죠. 얘는 이번에 얘를 s다라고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면 얘를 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s 더하기 2, 3s 더하기 5다라고 둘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두 점이 같아지는 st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을 때 st를 구하면 그 점이 바로 1,2가 나온다 라고 설명을 하셔도 충분히 맞는 말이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되게 많이 앞선 단원에서 많이 했던 거 뭐냐면 점 P가 있는데요. 0.5와 직선 BC 위의 점 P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키는 점 Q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 자, 이거 어떤 방법으로 구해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이게 뭔가 1대2 아니면 2대1로 뭔가를 내분하는 점이겠구나라는 거에 대한 정보는 필요합니다. 알겠죠? 자, 그거 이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말했는 것처럼 얘의 의미가 뭔지 한번 볼게요. 여기는 1 더하기 2분의, 그쵸? 그러면 얘가 OA와 OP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해야 될까요? 그렇지. 1대 2로 내분하면 요게 만들어집니다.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뭐가 되냐면 요 Q라는 점 Q는 어떤 거냐면 AP를 몇 대 몇으로 1대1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맞나요? 자, 그러면 끝났어. A라는 점은 1,2라고 주어져 있고요. P라는 점이 뭔지 모르는데 그 P의 점을 우리는 x, y라고 할게요. 아, x, y라고 두지 말자. P가 뭔지 모르는데 왜냐하면 P는 직선 BC 위의 점이에요. 그러면 BC 위의 점 우리 표현할 수 있잖아. 자, 이 BC를 이용하면 우리는 BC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물론 1학년 때 배웠던 것처럼 두 점을 알면 바로 직방 구할 수 있고 그 위의 점이다 라고 둬도 되겠지만 우리 이제 벡터 이용해서 만약에 구한다면 방향 벡터가 뭐가 돼요? 그렇지, 1,2가 되겠네요. 방향 벡터가 1,2니까 1분의, 그쵸? 직방을 어떻게 구할 수 있냐? 1분의 x-1은 2분의 y 플러스 2다 라고 둘 수가 있겠죠. 자, 이것 위의 점은 어떻게 둘 것이냐? 아까 했던 것처럼 매개 변수 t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t 더하기 1, 2t 마이너스 2 요렇게 우리는 점을 둘 수가 있어요. 이 점을 p라고 할게요. 그럼 끝났지. 자, 그러면 우리는 AP를 이제 1대 2로 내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Q라는 점의 좌표가 3분의 3분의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P를 1대 1로 1대 2로 하는데 A점의 X좌표는 1, P점의 X좌표는 T 요렇게 해서 T 더하기 1 더하기 2. 그 다음에 Y좌표는 얘는 2, 얘는 2t-2니까 또 크로스로 곱해줍니다. 그러면 2t-2 더하기 4 네요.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오케이, 3분의 t 더하기 3, 콤마 3분의 2t 더하기 2 요렇게 Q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Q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결국엔 얘를 우리는 x, y라고 둔다면 요 얘네들 사이의 관계식이 결국에는 바로 도형의 방정식이 됩니다. 그럼 요 둘 사이의 관계식을 알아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t라는 문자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t를 이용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t 더하기 3은 3x고요. 2t 더하기 2는 3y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t는 3x-3이고 여기에서 t를 구하면 2분의 3y-2다 라고 둘 수가 있겠죠. 맞나요? 그러면 결국에는 얘네 둘이가 같은 거잖아. 그럼 따라서 우리는 뭐라고 결론 지을 수가 있느냐? 3x-3은 2분의 3y-2다 라고 둘 수가 있겠죠. 물론 그냥 이렇게만 두셔도 돼요. 우리가 지금 이 단원에서 배우고 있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런 모양으로 생긴 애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쵸? 자, 우리 교과서 단원 마무리에 있는 문제와 동일한 문제인데요. 처음 접하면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 보니까 뭐 일단 중요한 포인트부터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어떤 임의의 점에 대해서 자, 위치 벡터 P가 있을 때 이 P 벡터의 크기는 3을 만족한대요. 요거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방향 벡터 나왔고요. 점을 지나는 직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P를 나타내는 도형과 만나는 점 AB라고 했을 때, 자, 마지막에 구해야 할 것은 OA와 OB의 내적의 값이 되겠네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요거의 의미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임의의 점 P가 있는데 얘가 원점 O에 대한 위치 벡터가 P입니다. 얘의 크기가 3이래요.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얘들아? 그렇지. P라는 것의 도형의 방정식이 어떤 아이다? 원이다 라는 뜻이겠죠. 0, 원점이 0, 0이고 그 다음에 반지름이 얼마인? 3인 원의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그 원 위의 점을 우리는 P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다 라는 원 위에 있는 점이다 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반지름이 0,0, 반지름이 3이고 중심이 원점이 이런 원을 하나 그렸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는 또 뭐가 있냐면 방향 벡터가 1,1이고 0,2루트 뒤를 지나는 직선이 있겠죠. 자, 얘가 어떤 직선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 우리가 직방을 구한다면 1분의 x는 마이너스 1분의 y 마이너스 2루트 2라고 둘 수 있고, 그러면 얘를 우리는 이렇게 x 더하기 y 마이너스 2루트 2는 0이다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선생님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근데 잘 보면 위치 벡터가 1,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니까 1, 마이너스 1. 요 벡터에 평행한 애죠. 그러면 결국 얘가 의미하는 것은 이 벡터의 기울기입니다. 이 요렇게 생겨먹은 아이랑 평행해야 되니까 결국 기울기가 뭐가 돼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요거는 y절편이 2루트 2인 이런 직선이다라고 해서 바로 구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런 직선을 여기 위에다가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2루트 2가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 요렇게 우리가 했어요. 그러면 자, P가 나타내는 도형, 이건 원이죠. 그 다음에 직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A와 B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뭘 구할 거냐면 O, 여기가 O죠. OA 벡터와 OB 벡터의 내적을 알아야겠네. 자, 근데 우리 내적 뭘 이용하면 돼요? 내적은 뭘 이용하면 된다? 그치? 크기의 코사인 세타를 알아야 되는데 OA와 OB의 그래 크기는 알겠어. 하지만 우리는 이 각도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물론 이 변의 길이를 알면 또 할 수는 있긴 있지만 그것 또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는 게 뭐냐면 이 직방을 알고 있고 원의 중심을 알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구할 수 있냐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OH 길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의해서. 그러면 우리는 얘를 한번 이용을 해보자. 그러면 OA 벡터라고 하는 것은 어떤 애냐면 OH 벡터에다가 HA 벡터를 더한 거겠죠? 그 다음에 OB 벡터라고 하는 것은 OH 벡터에다가 HB 벡터를 더한 게 됩니다. 그러면 OA랑 OB, OA 내적 OB라고 하는 것은 얘네 둘 더한 거 OH 더하기 HA와 그 다음에 OH 더하기 HB 벡터를 내적한 것과 같겠죠. 그럼 우리 내적 이거 계산하는 거 많이 배웠잖아요. 마치 곱셈 공식 전개하듯이 OH 내적 OH는 그렇지 OH 벡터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OH와 HB 내적하겠습니다. OH 벡터와 HB 내적하고요. 그 다음에 HA 벡터와 OH도 내적하고요. 그 다음에 HA 벡터와 HB 벡터도 내적을 할게요. 근데 당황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자 볼게요. OH랑 HB, OH, HB 이루는 각도가 몇 도예요? 90도잖아. 자, 서로 수직인 애들끼리 내적하면 그렇지 0입니다. 자, HA와 OH 마찬가지 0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HA 벡터와 HB 벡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는 뭘까? 뭐야 이거? HA 벡터와 HB 벡터 이거 어떻게 구해요? 마찬가지 내적을 했으니까 크기 크기 이루는 각인데 이루는 각도가 180도네. 자, 그럼 우리 가보자. 이제 어떻게 되냐면 OH의 크기 구해야겠죠. 그럼 얘는 결국 정리가 어떻게 되냐면 OH 벡터의 크기에다가 얘는 둘 사이에 이루는, 봐봐. 그러면 HA 벡터의 크기, HB 벡터의 크기에 코사인 세타인데 세타가 180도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얘네 둘만 구하면 되겠네. 그럼 자, 가볼게요. OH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구해요? 여기서 우리 0,0과 직선 x 더하기 y 마이너스 2루트 2는 0 사이의 거리 d를 구해주면 되겠죠.
이거는 뭐 간단하게 구했더니 결국에는 길이가 뭐가 돼요? 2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요 크기 OH의 제곱이니까 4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길이가 2잖아. 그러면 요 반지름은 원래 3이었고요. 그럼 요 AH의 크기는 얼마가 돼요? 그렇지. 피타고라스에서 루트 5가 됩니다. 그러면 얘 루트 5, 얘 루트 5니까 빼기 5를 해주면 결국에는 내적의 값이 굉장히 돌아 돌아 돌아왔지만 결국 내적의 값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결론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P가 원 위의 점이라는 거, 그 다음에 원과 직선이 만나는 점, 요 OA 벡터와 OB 벡터를 내적을 하는데 크기는 알지만 중간에 코사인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다가 요걸 이용해 주면 된다. 근데 또는 봐보세요. 만약에 요 점과 직선 사이 요 길이를 아니까 이 길이 알죠? 자, 그러면 요 길이 3, 요 길이 3, 요 길이가 2루트 5지. 그럼 우리는 자, 삼각형이 있을 때 3, 3, 그리고 2루트 5면 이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 수원 시간에 배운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세타의 값을 구해내고 바로 그냥 OA의 크기, OB의 크기 3, 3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고 해줘도 정답은 동일하게 나오게 됩니다. 간단하게 확인해 볼게요. 그럼 여기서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제2법칙 쓰면 2 곱하기 3 곱하기 3분의 9 더하기 9 마이너스 4, 5, 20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9분의 1 나와요. 그럼 끝났네. OA, OB 크기가 뭐냐면 3 곱하기 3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9분의 1 하니까 바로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죠. 오히려 얘가 더 간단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거고, 코사인 법칙을 우리가 수원에서 배웠으니까 충분히 활용을 해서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중간에 어느 각도 우리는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이 나오고 원의 중심에서 이게 현의 길이를 구할 때는 반드시 수선의 발 내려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주면 된다라는 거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수공 18로 가볼게요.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꼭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입니다. 찍어도 뭔가 원이 될 것 같은 걸 찍어야 돼요. 알겠죠? 이거는 도형의 넓이라고 구했으니까 직선은 아니겠죠. 자, 그런데 요거의 의미를 잘 살펴보면 OP에서 OA를 빼면 얘는 결국 AP 벡터의 크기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OB에서 OA를 빼면 오케이, AB 벡터의 크기가 돼요. 자, 그런데 A라는 점은 3,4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A에서 P까지의 거리랑 A에서 B까지의 거리랑 똑같대요. 그러니까 근데 AB의 거리는 우리 구할 수 있잖아. 그쵸? 그럼 얘가 얼마가 돼요? 루트에 16 더하기 4니까 얘가 루트 20입니다. 그쵸? 근데 P가 막 이렇게 임의의 점입니다. 그쵸? 근데 A라는 고정된 점에서 P가 어디 있을지 모르지만 그 P까지의 거리가 반드시 뭐가 돼야 돼요? 그렇지. 루트 20인 결국에는 뭐가 만들어져요?
원이 만들어지고 반지름이 루트 20이니까 그 도형의 넓이는 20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벡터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벡터의 크기를 구한 다음에 아, 이 P가 원을 나타내는 P의 자취가 원이 되는구나 라는 것만 알게 되면 반지름 이용해서 원의 넓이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별거 없습니다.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중심으로 하래요. 그러면 우리는 C 벡터를 구할 수 있겠죠. AB를 구하면 이거 AB 요거를 2대1로 내분하면 구했더니 얘가 1,3이네요. 그럼 얘가 중심이잖아. 반지름 길이 3이야. 이 원의 방정식을 벡터를 이용해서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방정식을 우리가 원래 원의 방정식이니까 x-1의 제곱은 y-3의 제곱은 9다 라고 적어야겠죠. 그런데 벡터로 이용해서 만약에 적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치, 만약에 이 벡터를 C 벡터라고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이 P 벡터, 내가 원하는 게 P 벡터에서 C 벡터를 뺀 거는 그 반지름이 뭐가 돼요? 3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혹은 이 C 벡터에다가 뭐 x, y 빼기 1,3 한 벡터의 크기는 얘가 3이다 이렇게 적어주셔도 되고요. 얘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원을 나타내는 벡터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있느냐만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벡터 이용해서 뭔가를 보이자 증명하는 겁니다. 그렇죠? 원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되는 걸 보이자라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에 이렇게 중심이 있고요. 어떤 점이 있어요. 원 위의 점 x1, y1, a1이라는 점이 있는데 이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건데, 자, 원의 중심이 있고요. 접선까지는 당연히 이렇게 수직인 관계를 이룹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 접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내가 x, y라고 하면 우리는 여러 가지를 이제 이때까지 배웠던 걸 한번 총동원해 볼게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요 원점으로 두고 OA 벡터, OP 벡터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뭐 얘를 O가 아니면 C 이렇게 둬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OA 벡터와 AP, OA 벡터와 AP 벡터는 서로 어때요? 수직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OA 벡터와 OP 벡터, 우리는 이 OP 벡터를 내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OA 벡터의 크기, OP 벡터의 크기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OA 벡터의 크기는 반지름 R이고요. 자, 여기서 잘 봐야 돼. 자, 종이 쳤지만 계속 열공을 하도록 할게요. 자, OP 벡터의 크기에 코사인 세타를 곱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잘 봐. 자, 요 이루는 각도를 우리는 세타라고 한다면, 자, OP분의 OA는 코사인 세타죠. 그러면 OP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결국 OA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OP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하면 얘가 결국에는 뭐가 된다는 뜻? OA의 벡터의 크기랑 동일하다는 뜻이니까 얘가 결국 R제곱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는 또 뭘 이용을 할 수 있냐면, 자, 요 중심이 A, B입니다. 그쵸? 그러면 자, 그리고 OA 벡터라는 것을 구하면 뭐가 돼요? x1-a, y1 마이너스 b라고 둘 수 있고 OP 벡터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x-a, y-b니까 자, 얘네 둘을 내적을 합니다. 그쵸? 자, 성분이 있을 때 내적하면 뭐가 돼요? x 성분끼리 곱해줍니다. x1-a와 x-a 더하기 y1-b 곱하기 y-b 내적한 결과가 뭐가 된다? r제곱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주어진 보이고자 하는 식을 이렇게 맞다라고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쌤이 약간 실수한 부분은 요 원의 중심을 무조건 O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원의 중심이 A, B죠. 근데 우리 보통 O라고 할 때는 주로 0,0 원점일 때 주로 O라고 하니까 이 점을 O가 아닌 다른 점으로 두는 게 조금 더 논리적일 수 있겠네요. 자, 2번 가보겠습니다. X 내적 X, 2B 내적 X 더하기 B 더 뭐야 이거? 어떻게 하지? 자, 근데 고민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얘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요 부분을 정리 한번 해보자. 요 부분 마치 합차 공식처럼 B 내적 B니까 B 벡터 크기의 제곱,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벡터 크기의 제곱. 다시 적으면 B 내적 B 마이너스 A 내적 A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X 내적 X 마이너스 2B 내적 X 더하기 B 내적 B. 자, 얘를 넘길게요. 그러면 A 내적 A입니다. 왜 이렇게 넘겼냐면 요 부분만 합치면 뭐가 될까요? 그렇지. X 마이너스 B 내적 X 마이너스 B 이게 되겠죠. 이거 내적했다라는 말은 뭐예요? 결국 얘는 얘가 A 내적 A다라는 뜻이고, 자, 동일한 벡터 두 개를 내적하게 되면 그렇지, 크기에 뭐가 돼요? 제곱이 되고 얘는 A 벡터 크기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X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를 한 건 A 벡터의 크기와 동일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X 벡터는 이제 뭔지 몰라. 임의의 점이에요. 그런데 B 벡터는 딱 고정된 2,3이라는 점이잖아. 그리고 A 벡터의 크기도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얘가 얼마예요? 루트 2잖아요. 그럼 결국 얘는 뭐 어떤 거야? X라는 애는 요게 원의 뭐가 돼요? 중심이 되죠. 원의 중심이 2,3이고 2,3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루트 2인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x-2의 제곱 더하기 y-3의 제곱은 2다라는 원의 방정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조금 어렵긴 하지만 시험에 출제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의미 한번 가보자. 어떤 두 점이 있어요. 임의의 두 점이 있고요. 이 두 점을 나타내는 위치 벡터가 요거를 만족한대요. 자, 이거 이제 보면 어떤 걸 생각해야 돼? 아, A는 고정된 점이잖아. 그러면 P라는 점은 어디 위에 있는 점이냐면 1,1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3인 원 위의 점이구나. 자, 두 번째, 요거 얘는 뭐야? Q라는 애는 요거 3,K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 C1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돼요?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은 9다 라고 될 수가 있겠고요. C2라고 하는 건 뭐가 돼요? x-3의 제곱 더하기 y-k의 제곱은 1이다 라고 둘 수가 있는데, 자, 잘 볼게요. 당연히 C1이 더 큽니다. 반지름이 크니까. 그런데 C1이 C2의 둘레 길이를 2등분을 한대요. 자, 요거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세요. 혹시라도 다음번에라도 이런 문장을 만나게 되면 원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의 큰 원이 이렇게 있고요. 작은 원이 있는데 큰 원이 작은 원의 둘레를 2등분을 합니다. 자, 그러면 두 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났어요. 자, 만났죠. 그러면 만약에 이 원이 얘를 둘레를 2등분을 하려면 요렇게 두 원이 만나는 점을 있잖아요. 얘가 뭐가 돼야 될까요? 반드시 그렇지, 지름이 돼야 됩니다. 요게 지름이 되어야지만 두 개가 만나는 공통현이 결국 지름이 돼야 된다. 결국에는 이 공통현 두 원이 만나는 이 직선이 어디를 반드시 지나야 될까요? 그렇지, 이게 원의 중심 3,k를 반드시 지나야 된다라는 게 핵심이고요. 자, 그러면 두 원이 있을 때 공통현은 어떻게 구하냐면 이 방정식끼리 빼주면 됩니다. 빼주면 돼요. 자, 그러면 x제곱, y제곱 다 사라지겠고, 그러면 결국에는 그냥 펼쳐서 한번 써볼게요. y제곱 마이너스 2y 더하기 1은 9고요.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9, y제곱 마이너스 2ky 더하기 k제곱은 1이다 라고 쓰고 두 개를 빼주면 이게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이 됩니다. 2차항은 당연히 다 날아가요. 왜냐하면 직선이니까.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4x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여기 빼주면 2k 마이너스 2의 y 더하기 1 마이너스 k제곱은 8이다 라고 둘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얘가 반드시 뭘 지나야 돼요? 그렇지. 3,k를 대입했을 때 만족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x에다 3 넣으면 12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y 자리에 k 넣을게요. 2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1 마이너스 k제곱은 8이다 라고 둘 수가 있습니다. 자, 2차 방정식, k에 관한 2차 방정식 정리해 볼게요. k제곱 마이너스 2k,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4 더하기 1 하면 5 하면 마이너스 3은 0다 라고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모든 실수 k의 값의 곱은 뭐가 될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조금 어렵긴 하지만 포인트는 아, 이게 원을 의미하는 것이구나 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는 무엇이냐?
공통현의 방정식이 이 작은 원의 지름이 될 때, 즉 원의 중심을 지날 때 한 원이 다른 한 원의 둘레를 2등분할 수 있다라는 거고, 공통현이라고 하는 거는 두 원의 방정식을 서로 빼면 된다라는 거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었습니다. 자, 모든 시험 문제는 교과서, 그 다음에 내수공 활동지, 그 다음에 100점 맞자 활동지, 그 다음에 협력 릴레이 퀴즈 퀴즈 이렇게 수업 시간에 했던 것들에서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텝 2, 3 문제 절대 빠뜨리지 마시고 꼭 열심히 수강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릴레이 퀴즈 퀴즈에 대한 문제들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것들 영상 풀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적으로 열심히 공부하시고 기말고사 준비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열공하세요. 꾀깨기가 소리칩니다. 열공해. 아, 끝!